조용하던 회견장은 엘에이에프씨 회장, 단장, 그리고 감독이 동시에 등장하는 순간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이 세 인물이 한자리에 모이는 것은 구단 역사에서도 매우 이례적인 일로 오늘의 회견이 갖는 중요성을 짐작케 했습니다. 회장은 단상을 굳건히 잡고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엠엘에스에 전면 항의를 제기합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져나오며 회장의 발언에 무게가 실렸습니다. 단장은 두꺼운 진회색 서류철을 들어보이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 서류철에는 판정 과정의 절차적 오류, 브이에이아르 운영 방식의 불투명성, 그리고 특정 장면에서의 부적절한 개입 등 여러 가지 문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서류철이 책상 위에 내려앉는 소리는 회견장 전체를 울릴 만큼 무겁게 들렸습니다. 이어 감독이 앞으로 나서 선수단을 대신하여 발언했습니다. 선수들에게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정상적인 골을 넣고도 이유를 모른 채 취소되는 상황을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심판진은 경기의 일부여야 하며 결과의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감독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이 단호했습니다. 회장은 다시 마이크를 잡고 엠엘에스에 공식 항의서를 제출했음을 알렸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한 건의 판정만을 문제 삼는 것이 아닙니다. 리그 전체의 운영 투명성을 요구합니다. 단장은 엘에이에프씨의 요구사항을 세 가지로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첫째, 손흥민 득점 장면 전체의 판정 로그 공개. 둘째, 당시 브이에이아르 통신 기록 즉시 제출. 셋째, 판정 개입 의혹에 대한 독립조사 착수. 기자들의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독립조사요? 그만큼 심각한 상황이라는 말씀입니까? 단장은 주저없이 답변했습니다. 네. 현재 상황은 단순한 오심의 문제가 아닙니다. 잠시 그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우리가 확보한 일부 자료들은 판정 과정이 정상적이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회장은 마지막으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선수단의 땀, 팬들의 열정, 그리고 경기의 공정성, 이 모든 것을 지키기 위해 싸울 것입니다. 감독은 한 걸음 앞으로 나와 짧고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이것은 리그와의 싸움이 아닙니다. 진실과의 싸움입니다. 우리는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지고 기자들의 질문이 이어지는 가운데 세 사람은 단호한 자세로 자리를 지켰습니다. 회장의 마지막 발언은 회견장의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오늘부로 전면전을 선언합니다. 폭로는 갑작스럽게 예상치 못한 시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두운 화면에 변조된 목소리와 실루엣만 보이는 익명의 엠엘에스 판정센터 직원이 등장했습니다. 자막이 나타나며 엠엘에스 판정센터 현직 직원 익명 인터뷰를 알렸습니다. 그는 심호흡 후 단호하게 손흥민의 그 골 원래 인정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화면은 순간적으로 흔들리며 커트되었습니다.
이어 내레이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취소될 이유가 없었다. 익명 직원은 당사 내부 프로토콜 기준에 따라 해당 득점은 명백히 정상 득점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리뷰팀 내부에서도 이건 인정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기자가 그럼 왜 결과가 뒤집힌 것입니까? 라고 질문하자 직원의 목소리는 낮게 깔리며 그게 문제입니다. 누군가가 개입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자막이 내부 결론 정상 득점인데 최종 결과 취소를 표시했습니다. 판정실이 갑자기 정적에 잠겼다. 직원은 당시 상황을 다음과 같이 설명했습니다. 판정센터는 일반적으로 모니터, 통신, 심판들의 목소리로 인해 매우 시끄러운 곳입니다. 그러나 손흥민 골 장면이 나오고 저희가 정상이라고 의견을 모으는 순간 갑자기 윗선 하나가 들어와 최종 판정 기다려 라고 말했습니다. 직원은 우린 이미 결론을 내렸는데 갑자기 이유 없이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약 사십 초 후 전혀 다른 결과가 내려왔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우리가 내린 결론이 아니었다. 익명 직원은 손을 떨며 해당 판정은 심판들이 내린 것이 아닙니다. 최종 결정을 누가 내렸는지 저희는 아직 명확히 알지 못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자가 윗선의 지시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묻자 그는 잠시 침묵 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자막이 최종 판정은 윗선 개입을 강조하며 크게 박혔습니다. 손흥민에게 미안하다. 익명 직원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저희는 규정대로 업무를 수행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결과가 정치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선수를 위해 활동해야 할 리그가 오히려 선수를 희생시켰습니다. 기자가 해당 골이 인정되었다면 결과는 달라졌을까요? 라고 질문하자 그는 당연합니다. 엘에이에프씨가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을 것입니다. 그만큼 결정적인 골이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익명 직원은 마지막으로 손흥민 선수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그는 완벽히 정당한 골을 넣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던져진 하나의 문장. 카메라가 멀어지며 실루엣이 작아졌습니다. 직원은 마지막으로 충격적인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조만간 더 많은 내부자가 나설 것입니다. 이 문제는 저희가 숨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화면이 완전히 어두워진 후 단 하나의 자막이 손흥민의 골은 원래 인정이었다. 를 표시했습니다. 이어 또 다른 자막이 다음 폭로가 기다리고 있다. 를 알렸습니다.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엘에이에프씨에서 마르티네스 선수가 전격 방출된 직후 그의 에이전트가 공식 입장을 발표하며 사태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에이전트는 마르티네스의 방출이 경기력 때문이 아니라 구단 내부의 특정 세력에 의해 조종된 결정이라고 주장했다. 이는 엘에이에프씨 내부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갈등이 존재했다는 사실을 암시하며 구단 운영과 내부 권력 구조 전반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에이전트는 마르티네스가 밴쿠버전 이전부터 구단의 새로운 전술 방향에 대해 우려를 전했고 코칭 스태프는 이를 논의하기는커녕 오히려 문제로 삼았다고 밝혔다. 전술적 이견이 곧 문제 행동으로 규정되었다는 것이다. 팬들 사이에서 떠돌던 전술 비판 방출 사유라는 소문이 현실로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에이전트는 또한 선수단 내부의 권력관계에 문제가 있었다고 폭로했다. 새 주장 선임 과정에서 마르티네스는 철저히 배제되었으며 일부 선수들과의 의견 충돌이 누적되며 라커룸 내에서 불편한 존재로 낙인 찍혔다고 주장했다. 손흥민의 주장 임명 직후부터 라커룸 분위기가 불안정했다는 정황과 자연스럽게 연결된다. 가장 충격적인 폭로는 구단의 이미지 관리 전략이었다. 에이전트는 밴쿠버전 판정 논란 이후 누군가가 책임을 져야 했고 구단은 상황을 빨리 진압하기 위해 가장 표적이 되기 쉬운 한 명을 희생시키려 했다고 말했다. 즉, 마르티네스는 구단의 위기 관리 차원에서 희생양이 되었다는 것이다. 에이전트는 마지막으로 강한 메시지를 남겼다. 구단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남아있는 자료를 모두 공개할 것입니다. 그는 스모킹건이 될 수 있는 결정적 증거가 존재함을 암시했고 이 발언 직후 팬 커뮤니티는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다. 그리고 잠시 후 상황을 뒤흔드는 또 하나의 사건이 터졌다. LAFC 내부 회의록으로 추정되는 문서가 유출된 것이다. 문서 첫 페이지에는 밴쿠버전 사태 관련 책임 조정 회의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다. 이는 전술회의를 가장한 책임 전가 회의였으며 선수 보호나 팀 강화와는 전혀 관련 없는 회의였다는 점이 드러났다. 문서 중반부에는 마르티네스의 이름이 처음 등장했다. 선수 M, 벤치 내 이견 및 팀 결속 저해 사례 보고됨. 이는 전술적 의견 제시가 팀 결속 저해 행위로 둔갑한 순간이었다. 에이전트가 폭로한 내용과 정확히 일치하면서 문건의 신뢰성은 더 높아졌다. 가장 논란이 된 문장은 희생 조정이 불가피하며 외부 사태의 진화에 우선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라는 부분이었다. 이는 구단이 밴쿠버전 논란을 덮기 위해 내부 희생양을 만들기로 합의했음을 시사하며 그 대상이 마르티네스였다는 사실을 거의 명백하게 드러냈다. 문건 마지막에는 M 선수는 차기 시즌 전략 계획에서 제외됩니다. 라고 명시되어 있었다. 방출 결정은 경기력이나 전문성 때문이 아니라 이미 밴쿠버전 직후 정해져 있었던 전략적 희생의 일환이었다. 결국 에이전트의 폭로가 사실로 확인된 순간이었다. 팬들이 분노하는 이유는 단순하다. 이는 선수 교체가 아니라 구단 책임 회피를 위한 정치적 조치로 보이기 때문이다.
밴쿠버전 판정 논란, 재경기 거부 사태, 라커룸 갈등 등 여러 문제를 한 명의 선수 방출로 덮으려 했다는 의혹이 짙어지고 있다. 이번 사태는 LAFC 내부의 균열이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단계로 올라왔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에이전트가 언급한 남은 자료가 만약 실제로 공개된다면 구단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폭풍에 휩싸일 가능성이 높다.